이날 대통령 권한대행 박정희 의장은 기념사를 통해 우리에게는 아직 가난으로부터의 해방과 북한 동포를 해방시키는 일 등 두 가지가 남아있다고 말한 다음
잃어버렸던 강토와 민족과 문화와 역사를 도로 찾았던 뜻깊은 오늘 광복절을 맞이하여 우리들은 순국선열의 유훈을 받들어 구국혁명의 대열로부터 더욱 공고히 뭉쳐서 내일의 번영과 후세의 영광을 위해서 이 뜻깊고 보람있는 재건과업 관철에 총진군 있기를 다시금 다짐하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어 김현철 내각수반은 팔일오의 감격으로 자립경제를 세워 복지국가를 이룩하자는 기념사를 했습니다. 특히 이날을 맞아 사회 각 부문에 걸쳐 나라에 공이 많은 오백사십육 명의 인사들